박스 안에 다시 사은품 마우스, 사은품 무선 마우스. 게이밍 노트북이 아닌데 왜 게이밍 노트북이라 써있어? 게이밍 노트북. 일부러 던지지 말라고? 이거는 MSI 거네. 오호, 괜찮아 보이는데? 이 마크가 있나 보다. 근데 아직 마우스를 따로 쓸 일이 없어서 일단은 기존에 쓰던 거 있어서 그냥 그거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잠깐만, 여기 뭐 안내문 같은 게 있어. 반품 불가라고 훼손하면은 일주일 내라는 영수증 증빙이 돼야 된다. 일주일 내 불량 판정서 일주일 내 단순 변심 반품 안내서, 뭐 이런 게 있다. 오케이. 안에 또 박스가 있다. 아주 포장 여러 개 됐네. 놔두고, 자, 까볼게요. 5년 만에 산 MSI 노트북. 일단 요거 먼저. 얘를 고른 이유가 여기 또 하나 있지. 바로 어댑터. 어댑터가 작다는 거죠. 아주 이렇게 작아. 19V 19V 3.42A 65W. 어댑터가 굉장히 작거든요. 기존에 쓰던 노트북이 너무 비싸기도 비쌌고 그거는 너무 무겁다는 거. 그리고 새 거니까 조심해야지. 파우치 같은 거에 이렇게 이런 재질 쌓여있고 빼면 짜잔, 어때요? 여기도 일단은 이 필름 붙어 있고요. 이건 나중에 빼야지. 일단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얘가 이렇게 한 손으로 덮개가 열린다는 거. 이렇게 어떤데? 라이젠 7. 괜찮네. 살아있네. 모던 14 모델이고 라이젠 4700U CPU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은 가볍기도 하고 1.3kg고, 그리고 상판과 하판까지도 알루미늄 뭐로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그게 좋아서 한 거고, 어디 전원을 한번 켜봅시다. 전원 안 들어오네요. 멀리 가지 않고 빵구석 리뷰. 아, 여기를 막아놨어? 일부러? 못 쓰게 하려고. 뜯어야겠네 결국엔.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잖아. 뜯어야지 어쩔 수 없이. 뜯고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그냥 사용할 수 있다면. 왜냐? 오래 쓰려고 뭔가 아끼는 느낌? 하지만 뜯는 게 좋아요. 열 같은 게 더 많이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전자제품은 열이 다 그거죠. 적이죠. 대충 뜯고. 전원 여기 있다. 전원.
뭐 어댑터에는 불은 없고요. 여기에 램프 있고 마이크 겸 이어폰 단자, 그 다음에 USB 2.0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micro SD, 그 다음에 USB-C 타입, 그 다음에 HDMI 들어오고요. 빨라 빨라. 근데 도스 리눅스 깔려있나? 멋있네. 근데 이 로고가 딱 들어왔다가 없어지고 계속 하다가 키감도 괜찮네. 요, 살아있네. 뭐 델키나 F2를 누르게 되면 셋업 화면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10월 8일 딱 맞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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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세팅을 하고 사용을 해야죠. 다음 또 자랑해서 봬요. 안녕. 지금 메모리가 택배로 와서 업그레이드 할 건데, 이게 이제 그 서비스 택이죠. 이거가 손상이 되면 여기 나사가 숨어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잘 떼야 돼요. 드라이기로 좀 이렇게 녹이면서 뗄 거고, 일단 한번 가서 드라이기로 작업을 하면서 칼로 살짝 긁어보려고요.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메모리 일단 확인해야겠구나. 자, 업그레이드 전 메모리 확인. 전원 켜고, 저는 백라이트를 안 좋아해서 꺼놨어요. 괜히 열만 나고. 자, 여기 보시면 CPU 라이젠 7 4600U 메모리 8기가죠. 이제 업그레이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떼고 왔습니다. 깔끔하죠? 여기 좀 나중에 지우개 같은 걸로 더 밀면 되고, 과연 잘 뗐을까요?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이게 그냥은 안 떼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 이 동그란 부분 중앙 그 기준으로 칼집 같은 게 나져 있어서, 그러니까 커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쪽 중앙 쪽으로 가면은 그 같이 찢어진다고 해야 되나? 찢어져요. 다 나 있어가지고 참 점점 이제 발전해 있는 것도. 그러니까 AS가 두려우신 분들은 그냥 돈을 더 주고 자체 업그레이드를 시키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AS를 포기한 거죠. 사실 고장 날 일이 별로 없어요. 1년 안까지는. 그럼 <clears throat> 메모리, 구매한 메모리거든요. 삼성 메모리로 샀고 플럭이 3200 8기가짜리입니다. 그럼 장착을 해볼게요. 나사 이런데 풀면 돼요. 여기 이런데 나사 보이는 것만. 자, 나사는 다 풀렀는데 이거가 어떻게 빼야 되냐. 홈을 찾아서 두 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떼고 알려드릴게요. 저도 처음 하는 거라. 떼어냈어요. 뭐 R5 모델하고는 구조는 똑같아요. 처음에 떼는 게 약간 두렵긴 한데 저도 처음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저는 어떻게 뗐냐면 이 나사를 풀고 여기 힌지 쪽 그나마 이제 공간이 있어서 그냥 손으로 뗐어요. 이게 살짝 벌리니까 벌려졌었고, 이렇게 이게 조금씩 힘을 주면서 떼어내니까 빠지더라고요. 뭐 다른 뭐 카드 안 넣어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쿨러, 오, 가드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메모리가 있죠. 메모리는 어디 거냐? 한번 빼볼까요? 자, 여기 옆에 풀어주면 이렇게 나오네. 삼성 거네요. 삼성 거 3200. 메모리는 이게 그 잡아주는 거거든요. 메모리는 한 45도 정도로 생각하시고 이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눌러요. 끝. 오케이. 근데 이거 방열 패드 같은 게 있는데? 근데 얘는 없네. 이씨, 하나 더 붙여주지. 업그레이드 안 했다고 안 해줬네. 이 나쁜 사람들. 이거는 뭐 배터리고, 이게 SSD. SSD는 256인데 그 교체 가능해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빼고 더 높은 용량을 낄 수 있는 거죠. 뭐 특별히 볼 건 없고, 이건 랜카드, 무선 랜카드고. 뭐 특별히 볼 건 없네요. 이거는 이제 CPU 개조이 밑에 있는 게 CPU 열 시켜주는 거고요. 이게 약간 품질이 약간 좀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실망했다. 이 보시면 이 틈이 보여요. 이 바깥쪽으로 보이죠. 이 여기 저 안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있으면 손이 보이죠. 손이. 그러니까 이 유격이 또 너무 안쪽으로 갔어. 어떻게 보면 유격이 좀 커. 조금 아쉽다는 거. 조금 아쉬워. 이렇습니다. 이제 덮고 메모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무 쉽죠? 닫을 때는 그냥 누르면 되겠죠? 위에만 잡히는 건가? 밑에는 와꾸가 잘 안 맞네. 아무튼 닫아볼게요. 자, 일단 조립은 됐고요. R5, 그러니까 모던 14의 R5나 R7 모델을 사신 분들은 조립 이 옆부분 있거든요. 여기가 잘 들어갔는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것도 여기가 그 잘 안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쪽 부분이. 그러니까 이 이음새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요. 이쪽 이렇게까지 이 안쪽으로 이 덮개가. 근데 나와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사신 분들 중에는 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안 들어간 부분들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저의 조립하면서 이 옆부분을 더 먼저 끼는 거죠. 이 위아래, 여기 위아래보다는 이 양 사이드를 먼저 잘 들어가게 넣으세요. 그러니까 사이드를 먼저 맞추고 위아래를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구매하신 분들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왠지 찜찜하잖아요. 성능상에는 문제 없지만. 나서 한 번씩만 더 조여볼게요.
요즘엔 이 작은 드라이버도 전동이 나왔다죠. 많이 쓸 일은 없어서 전동으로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없으신 분들, 새로 구매하신 분들은 전동으로 사는 게 편하겠죠. 근데 진짜 뭐 많이 쓸 일은 없어. 자, 과연. 자, 여기서 한 손으로 펼 수 있는 노트북 별로 없죠. 자, 과연. 자, 로고 떴죠. 로고 뜨면 이제 반은 성공한 거야. 디아블로 배경 멋있죠. PC 속성을 보시면 오케이, 올라왔죠. 16기가. SSD는 나중에요. 돈이 없어서 나중에 진짜 필요하면. 그럼 다음에 또 PC 관련해서 가끔 올릴 거예요. 왜냐, 제가 PC를 하잖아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간단한 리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사용을 좀 해봐야죠.